자, 두 번째 고양이 장난감 무료 나눔. 자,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있죠. 지니어스 벨,
간식, 밥줘.
뽁뽁이, 지니어스 벨 두 개는 아예 안 뜯었어요. 자, 그리고 움직이는 고등어. 자, 고양이들이 간식 보이죠? <laughs> 귀여워 죽겠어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을 넣어서 이제 하는 제품이에요. 제가 리뷰를 한번 했었죠. 이제 키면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게 좀 잘 안 돼요. 자, 이렇게 음악 소리가 나고 물을 넣으면은 이렇게 돌아가요. 오리 같은 거 같은 거 이렇게 돌아가서 오리를 찾아봐야 되는데 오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봐야 되겠어요. 잘 움직이죠?